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파주에 갑니다. 저희가 파주에 가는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쓰기로 했다고 했잖아요. 그 책의 출판 계약서를 쓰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주 출판단지를 가는 건데, 근데 오늘은 차를 빌렸어요. 지금 차를 찾으러 가고 있는 거예요. 참 좋은 주차 아니야? 집 앞에 있는 주차장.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얼마만에 타보는
오, 야, 이거 오랜만이다.
얼마만이야? 이게 얼마만에 타보는 자가용이야. 차가 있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차가 편한 걸. 자, 가봅시다. 이제 우리가 밥을 먹을 장소를 제가 물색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파주에 가면은 꼭 먹어야지라고 해서 저장을 해뒀던 집이 있거든요. 거길 먼저 갈 겁니다. 삼고집. 삼고집 본점.
인정.
좋았어. 완벽한 하루가 될 것 같은 느낌. 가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네.
차를 안 사는 거는 우리의 마지막 자존심이었는데 지금 오늘 <laughs> 쏘카 한번 빌리기 시작했더니 차를 살까? 약간 그 느낌 들지 않아?
아, 차 너무 사고 싶네.
언제 아니라면, 차까지는 아니라면.
이게 동탄에서 서울 가려면 못해도 뭐 한 시간은 운전해야 되니까
근데 또 차가 있으면 술을 못 먹으니.
뭐 나가가지고 술 먹으면은 대리비만 얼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차는 사지 말자.
차라리 돈을 더 내고 차라리 그냥 빌려서 써 이렇게.
그래, 필요할 때 빌렸습니다. 그래요, 좋아요. 마음 먹었어요? 너무 편해. 진짜 이런 게 행복이구나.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여기. <laughs> 막 세상이 더운 줄도 모르겠고 굉장히 평화롭지 않아, 지금?
아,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아.
Love's got me thinking we're in here up in the clouds, 'cause there ain't nobody else than you. With sparkles when we meet, go dance on my cheeks, 'cause there ain't nobody else than you. Oh, all those daydreams and wishes to overcome, oh, that's all about you. Empty promises could even be my friends again, since there ain't nobody else than you.
와, 갑자기 피톤치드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이 숲 냄새가 장난 아니다. 오늘 또 아까 비가 내렸어가지고 이 습하고 축축한 기운. 여러분, 여기가 바로 제가 그렇게 가고 싶다고 저장을 해뒀던 파주의 맛집입니다. 주말에는 무조건 웨이팅을 한다고 하는데 지금은 괜찮지 않을까? 고기말이 1인분이랑 육전 한 판 주세요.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답니다. 다 익은 것 같아.
김밥 같아. 고기 안에 거의 안 익은 부추가 있거든요. 근데 그 부추 향이랑 고기랑 진짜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맛이 있어? 괜찮아? 막걸리 먹어야 되는데.
막 내려가. 여행 온 기분 안 들어?
아, 놀러 온 것 같아.
너무 좋다.
좀 있으면 펜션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한숨 자야지. 낮잠 한숨 때려야지.
펜션 들어가서 낮잠 자고 싶다.
우리 일단 임진각에 드라이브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임진각 드라이브요? 지금 2시간 드라이브 한 거 아니었어요? <laughs> 드라이브 하는 동안 <laughs> 핸드폰만 보더만.
임진각 드라이브요. 임진각. 임진각 드라이브.
임진각에 뭐가 있는데요?
막 바람개비 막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나 가보고 싶었단 말이야.
공원에 가자. 어디 간다?
여기서 임진각. 아, 여기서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이다. 멀어?
20분인데 이게 문제는 갔다가 다시 일로 올 때 40분이 걸릴 거야.
응. 임진각을 못 보고 간다. 임진각 드라이브.
그리고 오늘 날씨가 지금 헤이리 마을에 가까워.
응. 예, 그러면 아, 헤이리마을 가자. 그럼 일단 헤이리마을로 갑니다. 네, 여러분 헤이리마을로 갑니다. 안전운전 해주세요. 여기 헤이리마을이 예술가 마을이잖아. 도자기 만들고 뭔가 이렇게 창작하는 사람들?
저는 항상 이런 예술가의 길을 걷는 게 되게 항상 염원이었거든요.
<laughs>
여의도 금융맨이나 테헤란로 이런 유능한 회사원보다는 그냥 헤이리 마을에서 뭔가 자기 하는 사람들이 난 더 멋있었거든. 그래서 항상 뭔가 헤이리 마을에는 항상 동경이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요즘에 글도 쓰고 있고 조금씩 뭔가 창작 활동을 하고 있잖아. 아, 이게 사람들이 왜 뭔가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에 희열을 느끼는지를 이제 알겠더라고. 그냥 딱 결과물로 하나가 보이니까 그 결과물이 아무리 소소하더라도 아, 내가 이걸 했구나라는 그 뿌듯함?
그 뿌듯함이 있는데 거기 사람들의 반응이 되게 좋아. 그러면은
그럼 뭐 미치는 거 환장하는 거지 이제.
진짜 너무 좋다니까.
<laughs>
그럼.
내가 변한 건지 헤이리마을이 변한 건지 10년 전에 온 게 가장 최근에 온 거거든요, 제가. 근데 그때는 그냥 주말에 한번 딱 놀러 왔을 때 느낌 좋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뭔가 그때 느낌은 안 난다.
근데 출판단지 쪽으로 요즘 그 대세가 이렇게 간 거 아닐까? 왜냐면은 파주 뭐 가볼 만한 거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은 출판단지 쪽에 몰려 있더라고. 파주 출판단지 기대돼. 뭔가 내가 이제 계약서를 쓰러 가잖아. 나도 이제 작가인 거잖아요? 나의 마을이다.
아, 뭔가 출판단지에 수속되는 느낌.
그 출판단지가 지금 보이는 건물들이 거의 다 출판사 건물이고 출판과 관련한 업종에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출판사가 거의 다 있는 느낌이에요. 뭔가 평화로운 하나의 마을 같아.
여기입니다. 제가 온 건물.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 건물에 지혜의 숲이라는 도서관이 있어요. 근데 막 책을 엄청 좋아하지 않아도 그냥 데이트 코스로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층고가 엄청 높고 책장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기 좋더라. <laughs> 저는 사진 찍으러 가는 건 아니고 그냥 거기서 커피도 마시고 그 분위기 있잖아요, 여러분. 그 큼지막한 도서관에서 느껴지는 에너지 아시죠? 그걸 느끼러 갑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시나요?
지혜의 숲. 여기가 제가 오고 싶었던 곳입니다. 하필이도 마음에 들 거야.
아, 그래요?
뭔지 모르지? 한 번도 못 봤지?
아무것도 몰라. 아무 정보도 없어요, 저는. 아주 책 냄새가 좋습니다.
이쪽 안으로 가면
되게 크다, 여기. 생각보다 너무 좋다.
여기에서 책을 아무거나 꺼내서 읽을 수 있어요. 책이 진짜 많아요. 근데 저 꼭대기 있는 책은 어떻게 꺼내는 거지?
올라가야지. 이렇게 하나 밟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laughs> 밟고 올라가? 느낌 있지 않아?
근데 우리 뭐 어디서 커피를 먹는 거예요?
커피를 한 잔 먹고 일로 와서 책을 좀 읽다가 갈까?
아인슈페너.
아인슈페너 하나 주세요.
네, 12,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말씀하신 내용대로 쭉 진행하시면.
여러분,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키르기스스탄을 갈 거라고 하면서 약간 설레발 쳤잖아요.
우와.
그렇게 하고 이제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저희가 키르기스스탄 항공권을 알아봤는데 항공권이 너무 비싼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비싸지 했더니 성수기였어요. 그냥 편도가 한 80만 원이었어. 이 1인 편도가 한 80만 원 정도라서 지금 가는 건 아니다. 한 달은 참아야겠다 해서. 그러면
차라리 9월에 유럽을 가는 게 낫지 않아? 그건 좋은 것 같고.
9월에 유럽 가자고?
약간 그거 있잖아. 파리. 여기 파리부터 시작해. 파리 놀고.
진짜 생긴 건 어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가지고 오토바이 탈 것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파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아니요, 파리 좋아하거든요. 파리 크로아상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메이플 시럽 먹으러 캐나다 가던지.
아, 그것도 좋다. 9월에 캐나다. 딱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나온 데서 이런 거는 먹고 이런 게 난 되게 내 스타일인 것 같아. 아우, 달아.
맛있어?
달아.
그래서 요즘 매일 자기 전에 스카이 스캐너를 들락날락 거리고 있답니다. 어떻게 한번 특가 한번 딱 뜨는 걸 이렇게 잡아가지고 야무지게 갔다 오고 싶어가지고. 계약서를 쓰려고 하니까 좀 마음이 그렇네. 내가 정식 작가가 되는 기분이잖아.
그거 너 못 쓰면 어떡하냐?
뭘 못 써? 내가 책을 왜 못 쓸 거라고 생각해 도대체?
그 기한 때문에 그랬어, 나는.
계약서 쓰고 나면은 진짜 책을 열심히 써보려고요. 지난번에 제가 프롤로그 쓰는 게 너무 어렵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편집자님 만나기 전에 열심히 썼어요. 프롤로그를. 써서 탁 보내드렸죠. 그걸 가지고 한번 회의도 할 것 같고 계약서도 쓰고, 그리고 제 책이 나올 그 출판사에 가서 미팅을 하는 거라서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한 거예요. 아, 이런 곳에서 책이 만들어지는구나 하면서 그렇게 하고 나면 서로 좀 더 친밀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도 들었고, 그 전에 매니저님이 동탄까지 한번 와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저희가 파주까지 오는 게 맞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 출판단지 기운이 좋아. 아까 저 책장이 막 가득한 저 지혜의 숲에서 내가 양기를 먹은 것 같거든요.
양기? <laughs> 양기면 좀 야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책이라는 거는 그런 거잖아. 개인의 경험을 나누는 일 아니겠어요?
그럼요.
다른 사람의 인생을 한 권의 책을 통해 엿보는 것이죠. <laughs> 입만 살았죠? 카페에 있는 가장 인상 깊게 읽은 책 뭐야?
저는 개인적으로 이문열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문열 작가님의 그 삼국지 10권짜리 있거든요. 그거 좋아하고 칼의 노래 너무 재밌게 읽었고 가시고기라는 책 알아? 가시고기 알아? 그 책 읽으면서 진짜 엄청 울었거든. 한 1리터 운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임현주 작가님이 어떤 책을 쓰실지는 기대가 되네요.
내 포부를 한번 말해줘. 대한민국을 내 책으로 휩쓸어 버릴 거야. <laughs> 진짜 열심히 쓸 겁니다. 그래서 나의 목표는 서점에 가면은 베스트셀러만 모아서 그 책장이 있잖아. 거기에 그 내 책이 딱 있으면은 성공했다 이거지. 어떻게 생각해? 서점에 사실 딱 신간해가지고 일주일 이후에 사라져버리는 거 알지 다. 그러니까.
너도 아마 그럴 거야.
<laughs> 어머, 3시야, 3시야, 3시야. 근데 라디오 어떻게 들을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왜 3시 알람 맞춰놨냐면은 지난주에 저희가 라디오 녹음을 하고 왔어요. 잠깐만 캠페인이라고. 근데 그게 3시 3분에 저희 목소리가 나오거든요. 7시 3분, 3시 3분, 5시 3분에 나오는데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저희가 항상 놓쳐가지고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저희 목소리를.
낮 최고 기온은 28도에서 32도를 기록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람 맞춰놓자 해가지고 오늘 한번 들어보려고.
박지민입니다. MBC 3시 뉴스를 마칩니다.
나온다.
오늘 누구 목소리 나오는 날이지? 안녕하세요. 집 없이 주식 투자하며 세계여행하는 30대 부부 YOURANGSS 채널의 크리에이터 임현주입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세계여행을 계획하면서 저희는 1년도 살지 않은 신혼집을 정리하게 되었는데요. 비싸게 주고 산 가전들을 팔면서 200만 원이 넘는 에어컨을 반값도 받지 못하고 처분하려니 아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꽉 차있던 집이 비어지고 나니 조금씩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비우면 비울수록 뭔지 모를 희망이 채워졌습니다. 때로는 채우기보다 비우는 일에 집중해보세요. 여러분의 고민의 무게도 가벼워질 겁니다.
이 캠페인은 약속하길 잘했다. DB손해보험과 함께합니다.
되게 신기하다. 갑자기 내 목소리가 나오는 게. 또 불러줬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요? 어.
그냥 그 방송국 vibe. 지금 여기는 그 출판도시 vibe가 있잖아. 정말 다른 vibe거든요. 방송국은 뭔가 에너제틱해.
맞아, 맞아.
여기는 음유시인 느낌.
음, 음.
기분 이상하네. 마음의 양식 한번 싸러 가자.
마지막으로 책을 읽은 게 언제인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진짜 오래됐거든요. 맨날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도 막상 나는 유튜브 보고 있고 인스타 들어가 있고 그런단 말이죠. 옛날에 TV에서 막 책을 읽으시다 막 이런 프로그램도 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엔 그런 것도 없고 책을 접할 그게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쭉 훑어봤어. 이 구성에 대해서 말이지.
아, 책의 구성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가.
가자. 계약서 쓰러 가자. 이제 출판사에 계약서를 쓰러 갈 거예요. 편집자님이랑 미팅도 하고 인사도 하고, 그리고 저도 사실 출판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 빼가지고 다산북스 출판사로 갑니다. 차가 있으니까 진짜 편하다. 자꾸 차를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calm down, <laughs> calm down. 여러분, 제가 출판단지 이쪽을 쭉 돌았잖아요. 근데 출판사들이 다 모여있거든요. 여기는 모여있어서 되게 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다가 생각해보면은 내가 A라는 출판사를 다니다가 이직을 해서 C로 가도 내 전 직장이 바로 <laughs> 옆에 있는 거잖아.
그러네.
<laughs> 이게 생각보다 안 좋은 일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나저나 출판사는 어딘고? 이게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지? 딱 프리미엄 아울렛 쪽에 있는 거구나, 출판단지가.
엄청 크네 여기야.
아, 이거구나.
건물 전체야.
아, 이 건물 전체라고?
와, 엄청 크다. 계단으로 내려오는 것 같지 왠지 느낌이? <laughs>
뭐라고? 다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네네네.
어, 대박.
와, 우유도 있어. 어떻게 한번 소개부터 한번 갈래? <laughs> 저희 편집자님이시고. 네.
이게 쭉 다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들인 것 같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다양한 여기에
아, 이 책 나 읽은 거야. 내가 찍었어.
네. 차를 써보면 내가 어떤 키워드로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가 아마 작가님 마음속에서 선명해질 거예요.
네. 뭐. 아, 개업?
축하드려요, 작가님.
아, 개업.
계약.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작가님이라 불러주세요.
작가님 축하드려요.
이제는 계약을 했으니까요.
아, 계약했으니까요.
저 이제 달립니다.
임 작가님.
눈알이 빠지도록 달립니다. 저 사진 한 장만 찍어줘요.
네.
가자.
이제 뭐 어디 가실 거예요 이제?
지금 시간이 오후 7시인데 완전 퇴근 시간이에요. 지금 가면은 한 3시간 걸릴 수도 있어. 그래서 요 근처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더라고요. 거길 가서 작가로서 필요한 물건을 좀 사요. <laughs> 어떤 물건이 있을까? 독서대.
독서, 네.
독서대. 좀 쓸데없을 것 같지? 어떤 게 필요할까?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을 했어요.
작가템.
작가템. 작가템 득템하고 오겠습니다.
작가루.
작가들이 아시죠?
그치. 감사합니다.
아, 꼭 하얀색 옷만 입으면 이래.
현재 시각은 오후 8시 30분이며 앞으로 30분 후에 영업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쇼핑 잘 하셨습니까?
네, 근데 마음이 무거워.
왜?
아까 편집자님이랑 팀장님이랑 만나가지고 막 얘기를 하는데 내가 막 큰 소리 빵빵 쳤잖아. 일주일에 2편씩 막 해가지고 보낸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나서 내가 지금 막 쇼핑을 하는데 머리가 약간 정신이 거기에 가 있더라고. 이제는 내 말의 무게에 책임감을 가질 때잖아.
그렇지. 출판사에서도 신경을 써줄 텐데 너도 이제 열심히 해줘야지.
그래서 뭔가 지금 마음이 무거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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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갑니다.
가십시다. 긴 하루였다. 화이팅! 말의 무게. 내 말에 이제 책임질 일만 남았다.
Ooh, yeah. Yeah.
재밌게 써봐.
재밌어. 쓸 땐 재밌어.
I could stare at you for 100 years and I never blink an eye. You were beautiful, just like a flower. I could walk with you for a million miles and my feet would not get tired. Where you go, I'll go, winter or summer.
I don't care the seasons change. 'Cause darling, I'll stay, I'll stay, I'll stay right here with you. Every night and every day. 'Cause darling, there's nothing in this world I'd rather do. Never been this close to heaven. Never felt something just like this. Ecstasy. Never been this close to heaven. I don't know if this is real or fantasy, or somewhere in between. Or somewhere in between. Oh, yeah. You could fall asleep for 100 hours and I wouldn't miss a thing. I would keep you safe while
아, 고생하셨습니다.
운전하느라 고생했어.
you were dreaming. You could scream and shout, cry 1,000 tears, and I wouldn't let fear win.
맛있어? 괜찮아?
What you feel, I feel.
<laughs>
Together we're healing.
이거 별로네. 막걸리에 미숫가루 탄 것 같아.
너 그거 먹어.
I don't care the seasons change.
잠시 막걸리 먹어.
'Cause darling, I'll stay, I'll stay, I'll stay right here with you. Every night and every day. 'Cause darling, there's nothing in this world I'd rather do. Never been this close to.